칠 번 출구는 이 호선 장산, 양산 방향 A가 가깝습니다. 장산, 양산 방향은 양방향이므로 아주 편리합니다. 십삼 번 출구는 일 호선 다대포 해수욕장 방향 B가 가깝습니다. 십삼 번 출구는 일 호선 노포 방향 C가 가깝습니다. 동영상은 일 호선 노포 방향 C에서 이 호선 장산, 양산 방향 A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칠 번 출구는 이 호선 장산, 양산 방향 A가 가깝습니다. 장산, 양산 방향은 양방향이므로 아주 편리합니다. 십삼 번 출구는 일 호선 다대포 해수욕장 방향 B가 가깝습니다. 십삼 번 출구는 일 호선 노포 방향 C가 가깝습니다. 동영상은 일 호선 노포 방향 C에서 이 호선 장산, 양산 방향 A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서면역은 부산역에서 가장 가까운 환승역입니다. 부산의 정취가 풍기는 내부를 촬영하여 봅니다. 일 호선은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노포를 향해 갑니다. 노포를 향하여 가다가 이 호선으로 환승하는 장면을 촬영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질 때 손을 내밀어 나를 잡아주시는 나의 주, 어머니 같은 부드러운 손길로 멸시천대를 받아 눈물을 흘릴 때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이 메마르고 강팍한 세상은 나의 집이 아닙니다. 나는 이곳이 힘들고 어렵다며 넋두리를 할 때도 너의 낮음은 하늘에서 높은 것이고 믿음의 시련이 칭찬과 영광을 받을 것이라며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승차 위치 육 다시 이에서 이 호선 갈아타는 곳에서 엘리베이터를 발견하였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떠나지 못하시고 나를 도우시면서 넘어지고 쓰러질까봐 쉬지 않고 눈을 떼지 못하시는 나의 주님, 내가 힘들어서 고난을 받을 때 더욱 가까이 다가와서 견딜 수가 없음을 하시고 안아주시고 나의 가는 길을 업고 가시는 나의 주님, 나를 품어 주가 계신 그곳까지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등 뒤에서 내 원수가 다가오는 것을 막아주시고 채찍을 휘둘러 나를 지켜주시는 선하신 나의 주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할 일을 다 할 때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나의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있어 내가 지상에서 할 일을 모두 완수하도록 나를 지켜주옵소서. 나의 등 뒤에서 항상 눈을 떼지 못하시는 나의 주님, 세상에 너를 내놨지만 너의 약함을 나는 아노라. 내가 궁핍하여 어려움이 많아도 하늘에서는 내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니 조금만 참아라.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크다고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이 거친 풍타와 어려움 속에 서서 나에게서 눈을 떼지 마시고 나를 거친 세상을 이겨나가도록 나를 지켜주소서. 대합실은 한 층을 더 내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호선 승강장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못 찾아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 역추적을 한 결과 이 호선과 일 호선 승강장을 직통하는 엘리베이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편리하다고 만세를 불렀더니 애석하게도 다 대포 방향만 되고 노포 방향은 안 됩니다. 아주 아쉬운 마음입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은 공짜이므로 안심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유튜브는 전철 내비 역할을 하면서도 구원을 향한 찬송과 메시지가 있으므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전도 역할을 합니다. 전보용으로 소개하시면서 구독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에 동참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여 구원시킨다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한 모든 구독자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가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하는 찬양입니다. 걱정하는 시간에 기도를 하세요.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세요. 우리 모두는 기도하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기도하면서 울컥 울고 싶으면 울면서 주님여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은 나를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이 돌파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어느 것을 의지하고 살던 우리는 나약함으로 위기를 당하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외마디를 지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우리의 외마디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품으서 해결하여 주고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우리는 울기만 하여서는 안 됩니다. 울면서 소리를 내어 기도하세요. 나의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은 나의 눈물을 보시고 측은히 여겨서 더욱 빨리 들어주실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할 수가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하는 찬양입니다. 걱정하는 시간에 기도를 하세요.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세요. 우리 모두는 기도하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기도하면서 울컷 울고 싶으면 울면서 주님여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은 나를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이 돌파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어느 것을 의지하고 살던 우리는 나약함으로 위기를 당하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외마디를 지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우리의 외마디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품으서 해결하여 주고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일. 이제 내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길 찾는 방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내가 전철역사 건물에 입주하면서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것보다 길을 묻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처럼 도면과 증거 동영상으로 확증하는 방법으로 특허 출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이치가 이론과 증거를 겸비하여야 설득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도면이라면 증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기술하는 것과 같이 증거는 성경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 증거입니다. 삼. 성경은 일점일 흙도 거짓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그 증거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자신이 살아나는 부활로 증거를 이루었습니다. 사. 성경의 증거는 수없이 나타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쳐 있고 홍해바다에서 이집트 병사의 유품이 발견되고 바벨탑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증거가 속출합니다. 오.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니 조작이 불가능하므로 성경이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육. 서울역에서 도면이 잘못되어 길을 헤매었던 것처럼 잘못된 신앙으로 길을 헤매지 마세요. 진실한 동양은 바로 성경에는 없습니다. 칠. 내가 놀란 것은 예수처럼 삼 일 만에 죽었다 살아난 기적의 인물 동영상 미얀마 불교 스님의 지옥 체험 간증에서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팔. 이제 영생의 길을 아셨다면 믿는 증거를 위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길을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구. 신앙생활이란 성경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을 위해 가까운 교회에 나가세요. 인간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 사모하고 기도하셔서 언제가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